2026년형 K2 No Tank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차량으로 그 독창적인 이름만큼이나 혁신적인 기술과 독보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본 영상에서는 2026 K2 No Tank의 스펙, 성능, 그리고 주요 특징들을 상세하게 다루며 자동차 애호가들뿐만 아니라 최신 모빌리티 트렌드를 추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K2 No Tank는 전통적인 연료 방식에서 벗어나 완전한 전기 동력 기반을 갖춘 미래형 SUV입니다. 차량 전면부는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곡선으로 디자인되어 도심과 오프로드 어디서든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날렵한 LED 라이트와 무광 블랙 그릴은 강렬한 시각적 임팩트를 선사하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바디라인은 효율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차체는 알루미늄 복합 소재를 활용하여 무게는 줄이고 강도는 높였습니다. K2 No Tank는 기본적으로 사륜구동 시스템을 적용해 험한 지형에서도 탁월한 주행 성능을 발휘하며 동력 전달 효율이 뛰어난 전자식 토크 분배 시스템으로 노면 상황에 따라 최적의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도심에서는 부드러운 승차감을, 험지에서는 강력한 주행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배터리는 용량을 자랑하며 완충 시 최대 주행 가능 거리는 약 720km로 동급 최고의 효율을 보여줍니다. 초고속 충전 기능이 탑재되어 18분 만에 80%까지 충전 가능하며 장거리 여행 중에도 빠르고 편리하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듀얼 모터를 기반으로 최고 출력 600마력에 이르는 파워를 제공하며 제로백은 3.8초로 스포츠카 못지않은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실내는 첨단 기술과 편안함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입니다. 14.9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 통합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모든 기능은 터치 또는 제스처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AI 음성비서 기능을 통해 내비게이션, 에어컨, 미디어 등 다양한 기능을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5G 기반 OTA 업데이트를 통해 언제나 최신 소프트웨어를 유지합니다. 시트는 천연 나파 가죽과 친환경 소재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움과 지속가능성을 동시에 잡았으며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마사지 기능과 열선, 통풍 기능을 기본으로 탑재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active noise canceling, 실내 공기 정화 시스템 등 프리미엄 요소들도 아낌없이 적용되었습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역시 최첨단을 자랑합니다. 레벨 3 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되어 고속도로 주행 중에는 운전자의 개입 없이도 차선 변경, 정속 주행, 앞차 간거리 유지 등이 가능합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자동 주차 보조, 야간 보행자 감지 시스템 등 안전을 위한 다양한 첨단 기술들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의 부담을 최소화하고 가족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연결성과 엔터테인먼트 기능도 만족스럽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으로 지원하며 고해상도 OLED 디스플레이와 하만카돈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을 통해 극장 같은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뒷좌석에는 독립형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장거리 이동 시에도 탑승자들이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외관 컬러는 metallic blue, pearl white, carbon black 등 총 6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맞춤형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합니다. 오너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바디 키트 옵션도 제공되어 튜닝에 관심 있는 소비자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 K2 노탱크는 단순한 전기 SUV를 넘어선 미래형 스마트 모빌리티입니다. 고성능, 고효율, 고급스러움을 모두 갖춘 이 차량은 한국을 비롯한 글로벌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으며, 친환경과 기술력의 조화를 통해 자동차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혁신적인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차량 리뷰와 최신 자동차 정보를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